자, 유하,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레오파이터티비의 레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서 문 대통령, 즉 문재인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키나의, 아키네이터에서 문재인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재인 세 글자 맞죠? 연예인? 연예인이 아니죠. 실존 인물이죠. 예. 당신을 알고 있습니까? 뭐 아니요? 정치인 예. 은퇴했습니까? 아니요. 아직 하고 있죠. 미움 예. 아닙니까? 아니요. 장남이니까? 예. 아니요. 아니, 아닐 겁니다. 누나 언니가 있습니까? 아닐 겁니다. 그럴 겁니다. 문제, 예, 문재인이 문재인인데 특별한, 특별방, 아니요. 예. 먹는 거, 아닐 겁니다. 아닐 겁니다. 아닐 겁니다. 그럴 겁니다. 예. 아닐 겁니다. 그럴 겁니다. 뭐 다 성과 이름으로 다 불려. 예. 문호준 나오면 대박이다. 아, 문재인 나오네. 와, 대박. 문재인이 나오네요. 대통령. 와, 제 아키네이터는 다 마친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유바.